배꼽의 그 틀어진 형태를 보면은 어느 장기에 문제가 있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오달에 감춰졌던 작은 배꼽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파헤쳐본다. 배꼽으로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는 것이 사실인지 한 연구가를 찾아가 봤다. 오랫동안 배꼽과 건강 상태에 대해 연구했다는 배꼽 연구가 이여명 씨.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위쪽으로 이제 심장의 상태를, 좌측으로는 좌측 신장, 우측으로는 우측 신장, 아래로는 이제 생식기, 방광.
이 밖에도 위장은 왼쪽 대각선으로, 간과 쓸개는 오른쪽 대각선으로, 그리고 장은 아래의 양쪽 대각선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 그는 이처럼 배꼽이 당겨진 모양을 보고 몸의 이상을 파악할 수 있다고 하는, 정말 배꼽이 당겨진 방향으로 몸의 증세를 알 수 있을까? 4명의 주부와 함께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 이들 중 2명은 건강한 상태, 나머지 2명은 서로 다른 증세가 있다. 본격적인 실험 시작. 정확한 배꼽 모양을 살피기 위해 자리에 곧게 누운 채 배꼽을 보는 형태로 진행했다. 과연 이여명 씨는 몸의 이상 징후를 알아낼 수 있을까?
자, 편안하게 계시고. 오, 이분은
뭐 크게 문제가 될 정도로 아픈 쪽이 없는데 있다 없다라고 하면은 제 생각엔 없단데
잠깐만요.
별다른 이상이 없다던 1번 실험 참가자. 그런데
이분 이쪽에 배꼽이 이쪽으로 틀어져 있는데 오른쪽 다리 쪽이 안 좋을 수가 있고,
그는 배꼽을 보고 오른쪽 다리 상태를 의심했다. 실험 전 아픈 곳이 없다고 말했던 실험 참가자.
원래 불편했던 부분인데 맞추신 거라서
과거에 통증이 있던 곳이다?
제가 아기 낳고 나서 오른쪽 고관절 쪽에 좀 아픈 게 있어서 지금도 이제 많이 무리하거나 피곤하면 오른쪽 고관절이랑 다리 쪽에 통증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딱 맞추셨어요.
생각지 못한 과거의 병력이 맞아떨어진 1번 실험 참가자 일치.
자, 이분은
소화가 이렇게 급격히 안 된 거는 한 3주 된 것 같아요. 병원 갔는데도 계속 증상이 계속 있고 체기는 가시는 것 같았는데 또 두통이 계속 남아있고.
배꼽이 이제 상하로 이렇게 상하로 이제 많이 당겨 있고,
근래에 이어진 소화장애로 제대로 식사를 하기 어려웠다는 2번 실험 참가자. 그녀의 증상을 알아볼 수 있을까?
테두리가 좀 약하네요. 테두리가 약한 분들이 몸에 기운이 좀 없어요. 예, 원기가 왕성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장이 상당히, 소장이 많이 굳어 있어요. 지금 딱딱하네요, 상당히.
7시 방향으로 당겨진 배꼽을 근거로 장의 이상을 의심, 일치.
자, 이분은 와,
한편 배꼽이 가려져 있어 정확한 모양을 확인하기 어려운 3번 실험 참가자.
배꼽이 조금 이제 이분은 작아서
과연 그의 판단은?
예, 장의 어떤 기운의 소통이 조금 원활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김경순 씨는 특별한 불편이 없다고 했는데
그래서 소화제는 잘 안 먹어요. 뭐 굳이 먹을 필요도 없고.
역시 소화기관에 전혀 문제없다는 3번 실험 참가자 불일치. 현재 2명의 증세가 일치하고 1명의 상태를 잘못 판단한 상황. 과연 네 번째는 맞힐 수 있을까? 마지막 실험 참가자 김정자 씨. 그녀는 사전 취재에서 평소 생리 주기가 매우 불규칙하다고 했다.
아기를 40살에 애를 낳았어요. 그 뒤로 4개월에 한 번씩 생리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 이분 건강 일단은 이분은 생리통이 조금 이쪽에
배꼽이 아랫배를 향해 당겨져 있어 생리통이 의심된다는데
생식계통에 조금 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리통이 좀 있을 수가 있겠네, 이분은.
생리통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생리통은 아니고 그냥 아래쪽이 건강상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정확히 생리불순을 짚어내진 못했지만 부분적으로 일치했다. 결과를 정리해보면 3번 실험 참가자의 상태는 맞추지 못했지만 부분적으로 일치한 4번을 포함하면 어느 정도 건강 상태를 가늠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렇게 배꼽으로 건강 상태를 알아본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가능한 것일까?
현대의학에서는 복강경 수술이라는 걸 통해서 배꼽 부위를 절개하고 봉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배꼽으로 인해서 건강 상태가 변화한다면 복강경 수술 이후에 건강 상태 변화가 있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의보감에서는 배꼽을 보고 질병을 진단하기도 했다는데,
배꼽은 신간동기고 한의학에서 볼 때는 가장 근본으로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감기가 걸렸거나 일반적으로 몸살이나 그 밖에 관절염 같은 일반적인 병에는 잘 나타나지가 않고요. 가령 간경화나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중증으로 있을 때 배꼽이 돌출된다고 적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배꼽은 몸의 중심으로 오장육부를 지탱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 복부에서 피부가 가장 얇기 때문에 몸에 이상이 생기면 배꼽을 통해 그 징후가 나타난다는 것이다. 때문에 조선시대 왕실에서는 배꼽을 중히 여겨 아침과 밤이면 왕의 배를 마사지했다고 전해진다.
그렇다면 배꼽을 통해 건강을 관리할 수도 있는 것일까?
동의보감에서 보면 배꼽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결국 배꼽을 통해서 우리 오장육부에 온기를 넣어주는 건데요. 동의보감에서 장수의 비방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배꼽을 통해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는 전문가. 그렇다면 배꼽으로 증세를 판단했던 연구가의 생각은 어떨까?
사실 배꼽 마사지를 통해서 오장육부의 기혈이 조정되면은 모든 병들이 이제 호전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직접적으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소화기관 문제죠.
앞선 실험에서 극심한 소화장애를 호소했던 박미라 씨. 배꼽 마사지를 통해 증상이 호전될 수 있는지 확인해보기로 했다. 본격적인 배꼽 관리에 들어가기 전 제작진은 그녀의 장을 살펴보기 위해 몇 가지 검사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박미라 씨의 정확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다.
뭐 많지는 않지만 숙변이 좀 차고 장내 가스가 좀 많은 상태입니다. 안에 이렇게 이물질 같은 그런 느낌이 그런 증상을 호소할 정도, 예, 그런 상태는 됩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아 복부에 가스가 차 있는 상태라는 전문의의 진단. 연구가가 말하는 소화에 도움이 된다는 마사지를 직접 받아봤다.
소화불량이 있는 분들은 이 배꼽에서 명치까지 중앙선을 많이 풀어줘야 돼요. 여기에 이제 자율신경 다발들이 많이 위치한 곳이거든요. 자율신경이 실조가 되면은 소화장에 이제 여러 가지 변비가 오기 쉽게 됩니다.
마사지를 통해 배꼽을 관리하고 3일 후 다시 한번 소화기관의 상태를 검사해봤다. 과연 그녀의 상태는 어떻게 변했을까?
다시 찍은 건데요. 그 전보다 약 한 3분의 1 정도 숙변 줄어드시고 가스도 많이 좀 줄어드신 상태입니다.
복부 내 이물질과 가스가 상당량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전체적으로 장 운동 흐름이 좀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효과가 있긴 있었네요. 어느 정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있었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그 마사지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외부부터 자극이 되니까요. 장 운동이 좀 좋아지고요. 또 이제 우리 손으로 한다는 거기 이제 전기적 자극도 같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뭐 할머니들이 배 아플 때 그 손주들 이렇게 배 마사지 해주는 것도 그런 원리고, 또 그것이 효과가 있다라고, 예, 증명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는 어디까지나 정확한 진단이 선행돼야 한다는데,
장 자체가 이제 좁아져 있으신 분들 아니면 이전에 수술을 받으셔갖고 장간막에 협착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리한 마사지를 하다가는 오히려 장에 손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증상에 맞춰 신중하게 관리한다면 배꼽 마사지가 건강관리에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들을 수 있었다.